많이 오셨습니까?
나
<laughs> 네, 잘 지냈어요.
우리 잘 지냈어요? 네. 내가 지난번에는 하얀색 이렇게 옷 입고 머리 풀어 헤쳐서 방금 그 TV에서 이러고 나오는 사람처럼 입고 나왔잖아요.
링처럼 나왔죠.
링처럼. 그래서 오늘은 정신 똑대기 차리고 이렇게 딱 이렇게 하면서.
오!
와!
오! 그 목도리 도마뱀 있잖아요. 이거 <laughs> 열리는 것처럼 차자작 이렇게 열리는 것 같은데. 아, 근데 김경민 선배 왜 이렇게 늦는 거예요?
네. 그 가지고 아이고, 안 오시는 줄
애들아, 아유 진짜 아유.
어떻게 되신 거예요, 선배님?
알았잖아요.
왜 이렇게 늦으신 거예요? 핸드폰 내비도 안 되니까 지도책 보고 오신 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이제 난 내비를 잘 볼 줄 몰라요.
아니, 그 여기는 어딘 줄 알고 오신 거예요?
여기 일산 아니야? 일산 고양시.
경기도.
오, 경기도 고양시.
오!
맞아, 맞아, 맞아.
이제 고양시가 특례시가 됐잖아요.
고양시. 네. 그렇죠.
특례시라고 아세요 혹시?
특례시가 왜 됐는지 알아요?
특례시요?
네. 인구가 100만 명이 넘어섰대요. 그래서 네.
아, 여기가? 오, 오.
고양시가.
그래서 특례시로 확장이 되었고 영국 BBC에서 친환경 도시 세계 5대 도시로 또 소개가 됐었고, 그리고 우리 고양시가 스포츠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대요. 그래서 신경도
그러니까 여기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많이 쓰고
그렇지.
보니까
계시고, 그래서 정말 스포츠의 메카 도시로 지금 거듭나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네.
야, 근데
알지? 오늘 내가 이제 어떤 사람 섭외했는지.
네.
아니 누구 섭외 오셨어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몰라요, 몰라요.
누구누구?
어마어마한 사람들이야.
와!
어마어마한.
기대돼, 기대돼.
오신대요?
내
연락은 받으셨어요?
확답 받으시고 확실한 거죠?
어? 아니, 내가 이제 왜냐면 이분들의 과거를 알기 때문에 안 나올 수가 없지.
거의 협박으로.
그러니까.
협박 수준으로.
맞아. 말로 해서 안 돼, 요즘은. 자, 첫 번째 모실 분은 개그계의 가장 똑똑한 사람.
어?
가장 똑똑한 사람.
어?
개그계의 브레인.
브레인!
누구?
이윤석!
이윤석! 야!
우와!
어서 오세요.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와, 테레비 보는 것 같아, 테레비.
아, 이게 이제 브라운관에서 보던 사람 아니야? 그잖아, 브라운관에서.
네.
아직도 브라운관이란 말을.
아, 미안해. 내가 지금 이제 세대가 세대다 보니까 우리 때는 다 브라운관이라고 했어.
예, 예.
광고 아니고 선전.
선전.
브라운관에서 보던. 제가 사실 솔직히 얘기하면 사실 여기 섭외를 사실은 우리 윤석 씨 하기 전에 솔비를 하려고 했어요. 이틀인가 3일 기다려주세요 그러다가 안 됐어.
대타신 거예요?
아니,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는데.
또 있어요?
아니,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는데.
또 있어요?
왜냐면 이제 차라리 그러면 재밌는 사람을 오정태를 하려고 그러다가 오정태마저도 아, 형님 지방에.
아, 내가 솔비까지는 아, 그래, 그럴 수 있다 했는데 오정태까지.
아니시잖아요.
근데 오정태 안 잠깐만. 근데 오정태 안 잠깐만.
많이
아니요.
아, 잠깐만.
날라갔네.
아, 오정태 요즘 핫하니까요.
그러니까.
예, 예. 온 가족이 나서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내가 이제 정태가 안 되는 바람에 그 다음에 윤석이한테 전화를 했더니 아, 형님 바로 나가겠습니다. 그래도 나와준 이윤석 씨를 박수 한번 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
아,
제가 너무 좋아해요.
네. 자, 그래서 이번에 모실 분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명한
한 분이 더 계신가 봐.
오, 카드 많이 쓰셨네요, 선배님.
여러분 들어봤어요? 국민 MC. 여러분 들어봤어요? 국민 MC.
아니, 제가 솔직히 말할게요.
예.
이 형이 이분을 팔아서 제가 온 거예요. 아, 이날 그가 와. 그래서 아, 그러면 저도 가야죠 하고 온 거예요.
아, 이제 제대로 얘기가 되네.
솔비 정태 얘기는 없었어.
아니, 이분을 팔아서 온 거고 솔비 정태는 사실이야.
모든 게 사실이다.
사실이야.
팩트 체크하네요.
리얼만 자, 이번에 모실 분은 사실 대한민국에서 top MC입니다. 국민 MC고 자기를 희생해서 상대방을 띄워주는. 뭔 얘기인지 알죠? 자, 이분을 모십니다. 동물농장 알죠?
네.
동물농장 알죠? 네. 놀면 뭐하니 알죠?
오, 뭐 다.
예?
어?
알죠?
알죠.
자, 제가 준비한 거 있죠? 이거 갖다 주세요.
오, 레드 카펫. 오, 레드 카펫.
이분은 그냥 모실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뭐예요?
이분 이거 좋아할지 모르겠네. 이 정도 급이 되는 분이에요.
네. 자, 옆으로 좀 가세요. 좀 멀찌감치 떨어져요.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야!
예.
아이고, 아유.
왜 이래? 아, 이 형. 아, 정아야, 오랜만이야. 아유, 야, 너 이거 봤잖아. 아유, 반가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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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야, 정말. 내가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만.
야, 김구라다.
예. 정말, 야, 정말 아까 이렇게 저쪽에서 한 30분 보고 있는데 어쩜 그렇게 옛날하고 변한 게 없어요. 아, 정말. 야, 정아야, 근데 넌 많이 좋아졌다.
그죠?
너무 보기 좋아.
아, 감사합니다.
반가워요.
네, 감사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이 파크 골프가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도심 속에 사실 또 이제 이런 좋은 데 있고 접근성도 좋고 그리고 또 이제 뭐 크게 무리가 되질 않잖아요.
그렇지.
왜냐면 이 형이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건강이 좀 안 좋잖아요.
네.
그리고 또 이 형 당도 있잖아요. 근데 당에는 사실 무리한 운동하면 안 되고 걷는 게 제일 좋아. 그러니까 이 파크 골프가 이 형한테 딱이란 얘기야. 얼마나 좋아.
내가 근데 몸은 약해도 솔직히 해서 내가 너네보다는 오래 산다.
그래.
내가 솔직히
운동 쪽에는 전혀 소질이 없는데 김경민 씨가 운동 프로 MC라 그래서 그건 나도 할 수 있겠다.
맞아.
그리고 따라온 거예요, 형님.
야, 내가 너 농담 아니야. 벌초는 자주 할게. 딴 사람 몰라도 얘는 묻어주고 얘는 벌초한다.
제가 소주 한 잔 뿌려드릴게요.
알았어?
이거 근데 그냥 치면 안 되고 좀 뭐 배워야 되는데.
그치, 그치.
누구 있어요? 저 가르쳐 주신 분이?
피겨 골프에는 김연아, 파크 골프에는 남연아.
유명하게 쓰인다, 유명하게.
아, 이게 어울리네.
아유, 어떻게 레드카펫까지 이렇게 또 깔아주시고.
그러니까 아닌데.
김구라 선배님 거긴 했는데.
네.
알아서
죄송한데 다시 일로 들어오실래요? 보니까 아니니까.
그럴까요?
네, 그러니까.
사실 이제 그 골프 친지 벌써 한 십몇 년 됐거든요.
네.
조금 배우기는 좀 쉬운 것 같은데 어때요?
네네. 우리 김구라님 같은 경우는 찾아보니까 골프 치시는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맞아요.
프로그램도 한번 하셨었고 그 보니까 너무 잘 치시더라고요.
아니, 못 쳐요.
근데 우리 윤석님께서는 혹시 얼마나 치시나요?
저는 오늘 그 파크 골프장도 처음 와보고 골프채를 어떻게 잡는지도 몰라요.
아, 진짜요?
그냥 김경민도 한대 그래서 온 거예요. 진짜 이 형이 한다 그래서.
얘는 에버리지가 높아.
높아요?
에버리지 몇이지?
저는 그냥 뭐 한 90개 초반 정도 치는데 아니 아무래도 이제 박정아 씨 남편이 이제 골프 프로니까. 박정아 씨도 골프 치시죠?
골프는 치는데 네, 120에서 벗어나지 못해요.
진짜로.
<laughs> 네, 네.
근데 파크 골프는 좀 맞아요?
재밌어요.
아, 그래.
하시더라고요.
골프랑 똑같은데 그 당구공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이 손맛이 좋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너무 재밌어요. 아, 쳐보세요. 그럼 진짜 이 손맛이
한번 그래요. 아, 한번 쳐보고.
자, 한번 쳐볼까요?
가야죠. 이제. 우리 가요. 우리 파크 골프장.
아니 가야지 여기서 어떻게 쳐?
아, 그래?
네. 장소를 옮겨서.
이 형 뭐야?
자,
이 형 게스트야 뭐야?
아니, 야, 네가 여기 와서 진행을 하니까 내가 이상해졌어, 위치가. 왜 나온 거야?
야, 어떻게 형님 놀라워요.
이거까지 깔아줬는데.
어떻게 정규가 됐지?
그러니까 얘가 깔아줬는데 얘가 MC가 됐어.
자, 여러분. 장소를 옮겨서 우리 그럼 파크 골프에 대해서 더 정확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메인 MC.
이거라도 해야 돼. 가시죠.
빠빠빠빠빠.
자, 지금 제가 뭘 달고 있나요?
별!
그렇죠, 별이죠.
스타!
스타입니다, 스타. 자, 저희가 이제 게임을 하면서 이 배지를 드릴 거예요.
아, 이긴 사람들은. 편을 어떻게 먹어요, 그러면?
편은 제가 파크골프 OX 문제를 준비해 왔습니다. 자, OX 문제를 통해서 우리 팀장님들이 본인의 팀을 고를 거예요.
아, 저랑 정아랑?
네.
아, 그렇지.
아, 네.
아, 그럼 두 분은 이미 다른 팀이네요?
네, 맞아요. 팀장님이세요.
예.
좋겠다.
이미 성공했네.
잠깐만. 정아랑 나랑 이미 딴 팀이야? 정아랑 나랑 이미 딴 팀이야?
네, 딴 팀이에요.
남편이 골프 선수인데?
네, 딴 팀입니다.
이런 무슨 개떡 같은 소리 있어. 잘 치는데 정아는.
그럼 바꾸시고 싶은데요?
연습을 많이 하시면 되잖아요.
아니, 그럼 팀장을 갈고 싶다는
아니 그게 아니라 더 이상 뭐 얘기할 가치가 없는 게 남편이 저기 골프 선수하고 이게 뭔 상관이에요? 이게 무슨 상관이야.
맞습니다. 자, 1번 문제입니다. 파크 골프는 기본적으로 하나의 채만 이용해서 공을 치지만 정교한 샷을 치기 위해서 드라이버나 퍼터를 사용할 때도 있다.
그렇지.
OX. 하나, 둘, 셋.
뭐라고요?
여태까지 얘기했잖아.
다시 얘기해 드릴까요?
네.
자, 네.
정답! 아니다!
저분을 보니까 다 하나만 들고 다니고 있어 지금.
아니다. 내가 이거 두 개 들고 다니는 사람 본 적이 없거든.
네, 정답은 네, 정답은 네, 정답은 바로 X입니다.
그러니까. 또 이거 나오는구나. 또 이거 나오는구나.
오랜만에 보던 춤. 야, 라인업 때 보던 춤이다.
아니 게 아니라.
저는 저는 뭐 좋아하지는 않지만 이분을 모셔야 되겠습니다.
쾌차했더라고 보니까 아까.
어떤 분?
여기서 골프의 1인자.
아, 1인자 이거 이제.
골프의 <laughs> 유튜버의 1인자. 뻐꾸기의 김구라 씨! 예!
사필 규정이지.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소개하는 멘트도 아니고 저는 김구라 씨 선택하겠습니다 이러면 되는데 뻐꾸기의 김구라 씨. 뭐야. 나 진짜.
오랜만에 자기 멘트 하는 거 아는 거죠?
아니 이거 무슨 소개 멘트도 아니고 뭐야.
나름 형 띄워준다고 하는 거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골프 잘 쳐.
네. 아니 이제
이쪽이 이제 숙대바시기 때문에.
아, 누가 봐도 구라야지 뭐.
자, 그러면은 정아님도 이제 한 분 고르셔야죠.
저도
또 이기면 고르는
아니 근데 이거 너무 불공평하다. 누가 날 고르겠어요.
아니 근데 고르긴 골라야지.
내가 골라!
그래. 고르긴 골라야지.
내가 골라!
그래.
내가 골라!
나를 왜?
나 너무 보고 싶었어요.
아, 정말로?
선배님. 네.
아, 나도 보고는 싶었지만.
네, 너무 반갑고 너무 좋아.
아, 괜찮겠어요?
왜 뭐 오늘 뭐 우리도 다 초급자인데.
진짜 고마워.
그래.
나는 나래도 날 안 뽑을 텐데.
예.
너무 고맙네.
아니,
저는 저 팀만 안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괜찮아요. 우리 선배님보다 잘하실 것 같아요.
그래요? 아, 그리고 그만큼
그리고 더 잘하실 거라고 믿어요.
네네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두 분을 문제 하나
네, 그러면 자, 문제 하나 더 나갈 거고요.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자, 파크 골프에는 때에 따라서 벌타가 1벌타와 2벌타 두 가지로 나뉜다.
있다면 O 아니면 X.
뭐야? 어?
정답!
네.
X!
X? 없다.
자, 정답은 바로 X입니다. X입니다.
왜 X야?
너무 잘하셨어요. 그렇죠. 오비 해저드 모든 곳에 들어가면 파크 골프는 모든 벌타가 2벌타로 규정됩니다.
와, 안
언니 저랑 주원이 남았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보니까 좀 송민경 씨가 아주 아우 아주
좀 나아.
저 신동아 소리 들었어요.
그냥 세심해요.
아, 진짜로? 오.
아침마다 방송 나온다 그래서 머리를 찜통에 넣어가지고 이게 만두머리를 하고 나온다고.
그래서 아직 풀떼기가 있어요 지금.
그 만두 좀 간장에 찍어 먹게 이리 와.
그래요. 그래. 자, 자, 네네.
송민경 씨.
자, 지금 저희가 칠 홀은요. 파4의 A4번 홀 45m입니다.
네네.
나무가 너무 많기 때문에 깃대를 한 번에 노리려 하다 보면은 위험 요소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번 경기는 threesome 경기를 할 겁니다.
Threesome.
네.
자, 그러면 보세요.
아, 우리 제가
우리 팀은 김구라. 네. 구라가 이제 1타를.
첫 번째 치고 어프로치 감각이 그래도 이 형이 옛날에 당구도 치고 그래가지고 좀 감각이 있으니까.
두 번째는?
장난 아니지.
자, 그럼 순서가 둘, 셋.
네. 네.
네.
요런 순서.
1, 2, 3, 4.
그래. 1, 2, 3.
자, 그러면 정아님 팀은
저희는 드라이버를 제가 하고 윤석
제가 허리.
두 번째.
네, 네. 그리고 마지막
허리.
마무리.
마무리.
알겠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threesome 경기를 할 거예요.
갑시다. 네.
네, 가볼까요?
L2L로.
스윙 좋아요, 스윙 좋아요.
야, 골프 쪽에서는 완전히 진짜 지진아 소리 듣는데 여기서 그래도 또 대접을 많이 받네.
잘 치는 폼인데.
히어로, 히어로.
자, 그래도 이거 재밌을 것 같은데.
산이 없어가지고.
핑크색 골프채.
자.
간다.
많이 가네.
오, 살았어.
Nice.
Nice, lucky, lucky, lucky. 살았어. 럭키, 럭키, 살았어.
많이 가네.
나무 맞고 나왔어요. 나무 맞고 나.
형 잘하면 보댈 수 있겠다.
잘하면 제가 여기서 넣을게요.
그죠?
바로 두 번째
그래. 그래. 좋아. 이제 내가 알았네. 이렇게 치면 안 되네.
지금 너무 세셨어요.
너무 세네.
지금 거의 80m, 80m 거리.
그래, 너무 세네.
바람 뒷바람이 있습니다, 언니.
화이팅! 박정아, 화이팅!
박정아도 왜냐하면 이게 옛날에 춤을 추는 애들 감각이 있어.
아, 그럼요.
골프 이제 레슨을 받아봐가지고 그래도 폼이 좋네.
짝짝 벗어 쳐야 되는구나, 이렇게.
나이스.
와, 뭐야?
나이스.
안정적이야. 안정적이야.
나이스.
와, 뭐야? 야, 다가.
오비, 오비.
야, 다가.
오비, 오비.
오비야 나갔어. 오비야 나갔어. 나갔어. 오비야.
너무 들어와도
바뀌었어요.
아, 그럼 병.
아, 오비다 우리도.
이렇게 됐을 때 그러면 드롭을 하는데 뭐 한 클럽 뭐 이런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일단 저희가 오비가 나면 이제 어떻게 처리를 하냐면 공이 나갔다라고 추정된 지점에서 공을 들고요. 깃대를 바라보세요.
깃대 바라보고.
깃대 바라본 다음에 우리 왼쪽으로 한 클럽, 두 클럽 뒤에 반원에다가 원하는 곳에 공들을 치시면 됩니다.
아하. 요거는 이제 그러면 우리가 여기 정도가 딱 좋으니까 여기다 드롭하면 되죠?
네, 맞아요. 그걸
자, 그러면 주한이가 이걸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네, 맞습니다.
주한이가. 퍼터 하듯이 해야 돼, 이거는. 내가 보니까. 퍼터 거리야. 거의.
이게 한 7m.
아이, 7m 같은 7m 같은 소리 안 쳤네. 이게 지금 2m 정도고 요거 5m 조금 넘어.
5m 요 정도.
그러니까 퍼터 한다고 생각해야 돼.
넘어가지.
길다니까. 아유. 길다니까. 아유.
지금 뭐?
답답하. 아유.
아, 언덕이 있으니까 언덕 살짝 라이 본 거죠.
예, 그게 아니라, 예, 여기 진짜 둘 다 문해야. 아, 김구라, 조조, 아유,
그럼 이제
5m.
자, 자, 자. 자, 잠시만요.
골프 안 쳐봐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
6m.
5m, 5m, 5m니까.
5m 정도. 이 친구 잘하네.
5m니까.
이 친구 감각이 있네.
자, 한 여기까지만 해가지고 이만큼, 온만큼
감각이 있네.
나 그냥 시키는 대로 할게.
가면 돼요.
여보세요.
이만큼 왔다가 이만큼 가면 돼요.
이거 있잖아.
이렇게.
나인홀 내내 계속 레슨할 거야? 이렇게 하면 어떡해.
필드 내 레슨 금지.
그럼.
네, 레슨 금지.
처음이니까 우리가 지금 저기 하는 거예요. 이해하는 거예요.
오케이. 자, 아까 자, 가르쳐준 대로만 할게요. 이렇게.
자, 둘.
자, 하나,
그래, 오히려 얘가 낫다. 얘가. 그래, 오히려 얘가 낫다. 얘가 낫다. 얘가 낫다.
좋아요.
자, 경민 씨 빨리 가.
좀만 더 생각해.
여기서 끝나면 되는 거잖아.
톡 쳐야 돼. 형.
경민이 형을
형, 나인홀이니까 웃기려고 하면 안 돼. 톡 쳐야 돼.
내가 보니까 경민이 형하고 나 싸움이다.
그게 아니지.
에이.
그게 아니지.
에이.
또 방송 욕심 내서.
그래, 하지 마, 형. 여기서 그러면 안 돼.
내가 늦는다.
제발.
아니야.
제발. 제발.
아니야.
세다, 세다, 세다.
아, 이 형 뭐야.
와리가리.
그래도 오비 아니야.
네, 살았어요.
아유, 아유, 씨, 진짜.
살았다, 살았다.
형.
뭐 하는 짓거리야, 정말.
그럼 먼 사람
걱정
구라야! 한번 보여줘.
알았어, 보여줄게.
구라 선배님 잘 칠 것 같아.
네.
대충 감 잡았어요.
주한이 가야 되는 거야.
감 잡았어. 아, 감 잡았어.
한 번 치고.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아유.
됐어. 요 정도면, 아, 좀 굴러가야 아, 이것도 세?
흘러간다, 흘러간다, 흘러간다.
그만, 그만, 그만.
와, 이것도 세네. 대충 알아.
이제 감 왔어요.
자, 아까 그게, 요게 이제 한 3m, 아니, 그러니까 4m 정도 되니까 3m에서 4m 사이.
3m.
오르막이잖아.
그리고 이쪽 봐야 돼, 이쪽. 이쪽에서 이렇게 흘러.
라이가.
브레이크가 그렇게 돼 있어.
와.
오르막이잖아. 이거 못 넣으면 양파네.
그렇지, 주하나. 주하나, 주하나. 그렇지, 주하나. 주하나, 주하나. 그렇지, 주하나. 주하나, 주하나. 그렇지, 주하나. 주하나, 주하나. 주하나. 와, 잘했어. 자, 우리 양파네.
네, 맞습니다.
자, 양파. 양파.
아니, 우리가 이거 오케이 있어? 이건 오케이 없죠?
오케이 없어요.
아, 오케이, 알았어.
우리가 끝난 거야?
우리 양파야.
네, 양파.
양파야.
콜링인 것도.
이쪽에서 왼쪽.
브레이크가 뭐예요?
아, 그러니까 이게 휘잖아.
아, 잘했어, 잘했어.
살살살. 엄청 오케이.
잘했어, 오케이.
이 정도면
요건 골인이다. 요건 골인이야.
얘는 트리플이지. 넣으면 트리플.
너무 잘했다.
요건 골인이야.
대박이야.
넣으면 트리플이죠?
이건 골인이지.
넣으면 트리플.
툭, 툭. 요건. 야.
넘어가야지. 넘어가야지.
왔다!
넘어가야지.
왔다! 우리
아니, 한타 차이야. 걱정하지 마.
한타 차이, 한타 차이.
한타 차이고.
자, 지금 우리가 쳐야 되는 홀이 파4짜리 A 5번 홀 76m인데요. 지금 앞에 보다시피 깃대가 한 번에 노려질 수가 없어요. 나무로 가려져 있죠. 그래서 이런 데는 76m 다 보낸다 생각하지 마시고 안전한 지역까지만 보내시면 되고, 이번에는 베스트 볼 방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그게 쓰리 볼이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파4인데 조금 기니까 내가 공격적으로 길게 보낼게. 나하고 얘는.
네.
형은 보수적으로.
마무리.
보수적으로. 안정적이게.
안정적으로 알았지?
당구하면 나니까.
뭐야. 정화가 잘 쳐, 내가 보니까.
되게 멀다, 진짜. 빨간
자세가.
그래. 좋아.
좀 이따.
시원시원하게 그냥.
정화 좋다.
골프 선수 같네.
정화 좋네.
와. 와. 안정적이야. 쭉쭉 찾아가네.
좋네.
빨간 깃발 쭉 찾아가.
와, 다 갔어. 오, 이렇게 가면 돼.
자기 본인의
아, 공이 자기 이렇게 찾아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휘었어요. 이야.
신기하네.
간다.
이것도 괜찮아. 잘 보냈어.
간다.
이것도 괜찮아. 잘 보냈어.
나이스.
거리가 약하긴 한데
잘 간다, 잘 간다, 잘 간다.
병아리처럼 잘 간다.
잘 보냈어.
아니, 둘 다 좋아.
자, 윤석이.
손만 이렇게 꺾이지 않고 이렇게 해서 그냥 민다고 생각하세요.
이게 보니까 미운데요?
네. 그냥 툭 이렇게. 공. 공.
아, 여기 있지? 아, 공이 어디 있네.
내가 보니까 파크 골프는 손목을 쓰면 안 되네.
네, 맞아요.
이게 그 여자분들도 특별히 뭐 불리하지가 않네.
맞아. 윤석아, 그러니까 너도 불리하지 않아.
감사합니다, 형님. 예.
유리해요, 오빠.
야, 나도 이거 안 해봐가지고.
아, 야, 그래.
괜찮은데요? 잘하시는데요?
야, 너는 이걸 진짜 쳐, 취미로.
진짜.
오케이, 오케이. 세게 치면 안 된다 이거지?
좋았어,
잘했어요.
좋았어,
잘했어요.
아유,
근데 어차피 이게 우리가 이게 베스트 볼이니까 이거 드롭하면 돼.
아니야, 그만.
아, 그렇지.
맞아, 맞아.
너무 잘했어요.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그래, 한번 보여줘.
한번 보여줄게.
한번 시원하게.
한번 보여주세요. 시원하게.
그래. 얘가 힘이 좋아서.
아니, 힘 뭐 이런 걸 떠나서 내가
얘 정자왕이라서 힘이 많아.
내가 저에게 할 줄 알았어. 헤드 딱 고정하고.
와,
와,
와, 나이스.
야, 완전.
와,
와, 와. 와, 와.
와, 나이스.
야, 완전 럭키다. 오, 다 갔어. 야, 나 운이 좋네.
다 갔다, 다 갔다.
와,
와, 와.
럭키 비키. 럭키 비키.
아, 럭키 비키다, 진짜.
럭키 비키 오라이에요.
아니, 안 나갔어요.
왼쪽으로 오면 훅.
훅. 슬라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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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 가라.
야, 이거 진짜 핀볼 게임이네.
아니, 어떻게 저기 딱 맞지?
야, 너도 이제 열렸어.
아유, 약한 아이들.
아니, 괜찮아요. 저기 맞춘 자국 많아요.
많은 사람들이 맞춰.
아니야.
나무야, 미안해.
애들이 약해가지고 난 보여줄게. 좀 세게 쳐도 되잖아.
아, 그럼. 어차피 내 거 좋은 데 갔으니까.
오! 또 맞았다! 오! 또 맞았다! 야, 저 나무가 잘하네. 야, 오! 또 맞았다! 야, 저 나무가 잘하네. 야, 저 나무가 일을 잘해.
디펜스 왕이네, 디펜스 왕.
이게 약간 핸디캡이네, 이게. 갖고 와요.
제 공 어디 있는지 한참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왼쪽. 핑크.
볼까요?
맞아, 여기가 빨간색 공이 더 멉니다. 그럼 빨간색 공에서 이제 세컨이 윤성님.
네.
야, 윤석이가 먼저.
나 어디로 쳐야 되나, 그럼? 나무가 너무 많은데?
야, 너 일로 보내.
사이로 그냥 보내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로.
저 언덕을 넘는다고 생각하고.
자.
진짜 일로.
응.
자, 오비 한번 부탁해.
아니, 아, 근데 나무가 너무 많아가지고.
자, 이따 칩니다.
네, 화이팅.
걱정하시면 나무 맞아요.
네.
믿고 치시면 됩니다.
그래요? 자, 공아, 너만 믿는다.
화이팅!
자, 뱀처럼 찾아가라, 뱀처럼!
잘하실 것 같아요.
오, 뭐야?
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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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비.
오, 뭐야?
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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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비.
너무 세다!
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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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비. 오비, 예! 오비 아니야? 오비, 오비, 오비. 오비, 예! 오비 아니야?
오비야, 오비, 오비 나갔어.
오비야, 오비.
라인에 걸렸을 수 있어.
야, 여기 왜 지금 산세 벌초하러 왔어?
여기 조상님 없어요.
벌초하러 왔어?
예, 조상님 없어요.
아버님 불효자는
아니요, 아니요.
야, 그것도 안 죽었는데?
야,
인생 끝난 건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살았어, 살았어.
야, 내가 이렇게 힘이 센지 몰랐네.
밖으로 나갔어요, 저.
주하나, 여기만 넘기면 된다, 여기만.
예. 한 20m, 아니 15m.
좀 잘 넘겨봐.
그렇지, 좋아.
너무 약하지.
그러니까. 그렇지. 오, 그래, 그래. 자, 그렇지. 오, 그래, 그래. 자, 내려가잖아. 주하나.
아니야.
주하나, 이거 봐. 다 갔잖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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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잘했어.
아, 아까 오비 막아야
잘했네.
인간은 구슬 시험이 있구나. 자,
근데 이 친구 진지하네.
진지하게 쳐야죠.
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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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힘내. 오지 마.
자, 한 번 더.
약하네.
아, 이게 이제 오르막이라. 내가 저 공을 죽여놨어, 내가.
벌려야 되잖아.
아이고.
잘 쳤다.
잘 쳤다, 잘 쳤다.
올라갔다!
자,
골프 여신이야, 진짜.
아니에요.
아.
치겠습니다.
자, 우리 김경민 선배님, 제발.
와, 씨.
제발.
형.
형.
와, 씨.
형, 이거 흐르니까 좀 천천히 쳐야 돼. 세게 치면 안 돼.
살살 치고 쟤 맞춘다 생각하고.
와, 떨린다, 진짜 이거.
오, 처음 봐요.
저기 형님이 서 있다 생각하세요.
아우, 왜 안 들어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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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했어요.
넣으시면 되니까. 넣으면 되니까.
돌아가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자, 여기서 이제 홀컵에서부터 두 클럽 안에 내 공이 위치한다 하면은 여기서 먼저 칠 수도 있어요.
내가 먼저 칠게.
자, 그래, 끝나.
아, 그럼 끝났네.
아니, 어차피 우리가 이겼어.
야! 야!
나이스 파입니다.
야. 야.
잘했다.
아주 되게 좋아하네. 되게 좋아해.
아, 이게 흐르는 게.
그치, 이렇게 열리잖아. 됐어. 자, 양파야.
양파, 양파.
자, 우리가 세트 앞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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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세타.
자.
네, 오늘 이번에 미니 게임은 바로 퍼팅 게임인데
오, 예.
상품권 100만 원.
오, 뭐야, 상품권 100만 원.
뭐예요?
아, 진짜 줘?
우리 한번 다들 뽑아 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600만 원.
있잖아, 선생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 신발.
야야야야야야.
오반다. 야, 너 설마 오반하냐? 아유, 씨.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본인이 치면 안 돼요. 경민님 쳐야 돼.
경민이 형 쳐! 야, 여기.
돌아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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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뭐야? 오, 뭐야?
너무 잘한다.
대박이야!
오롤이야.
오, 뭐야? 오, 뭐야?
너무 잘한다.
대박이야!
오롤이야.
야, 이 파크 골프장 이런 데가 있어요?
아우, 이런 곳 생각보다 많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오늘 그 우리 프로그램 컨셉이 연애 프로 짝짓기 컨셉으로 이렇게 우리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 더 lower, lower, lower.